이제 사 장 한번. 왕공이 탁은 유풍지원이니라. 사방유동하야 왕후 유한하니 왕후 증제샀다. 부야라 공은 공야오탁은 저명야라 왕지공이 소위 저명자는 이기능 축차 풍지원고이라 사방이 어시내 귀하야 이문왕 위정가냐라. 풍수 동주하니 유지적이로다. 사방유동하야 황왕유벽하니 황왕증제샀다. 부야라 풍수는 동북유하야 경풍읍지동하야 입위 주하니라. 적은 공야라 황왕은 유천하지훈이 지무왕야라. 벽은 군야라 언풍수 동주는 유지공이랍 고로 사방득이 내동어차야 이무왕위군하님 자는 무왕 미작호경시야라.
그 문왕하고 무왕하고 넘어가는 과도기적인 장이 사 장, 오 장이네요. 한번 해석을 먼저 해보죠. 왕공이탁은 아까처럼 여기 공자가 그랬는데 공적이에요. 그 왕께서 하신 공적이 탁한 것은, 탁자는 이게 그 빛난다, 깨끗하다라고 해놨지만 이 환히 드러난다 그런 뜻이에요. 즉 문왕께서 하신 공적이 저렇게 드러난 것은 유풍지원이라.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 오직 저 풍, 풍 땅에 세운 도읍 있잖아요. 도읍의 그 도성의 담장에서 그 공을 볼 수가 있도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백성들이 다 살 수 있게끔 도읍을 정해 주시고 적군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성곽을 높이 쌓고 성곽 옆에 해자를 팠으니 그 사방 유동이 되는 거지. 이제 사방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다 하나가 되어서 왕후 유간하시니, 여기 한이라겠지만 간이라는 뜻이지요. 왕후께서 오직 그 본 줄기가 되셨으니 왕후 증제샀다. 그 문왕께서는 참으로 임금다우시구나. 부야라 공은 공이요 탁은 저명냐라. 환히 드러나는 모습이죠. 왕지공이 소이 저명자는, 왕의 공로가 저명하게 된 까닭은, 환히 드러나게 된 까닭은 이기능축 차 풍지 원고이라. 여기 써있자는 뭐뭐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나중에 해석하세요. 그가 능히 이 풍땅의 담장을 쌓은 까닭이기 때문이다. 거기에서 볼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사방이 어시 내귀하야, 그렇게 되자 사방이 이에 내귀하여 다 돌아와가지고, 즉 귀의를 해서 이 문왕 위 정간야라. 거기도 써있자 위자 아까 배웠죠? E, A, V, B 나왔잖아요. 문왕으로서 정간을 삼았다 이거죠. 이해가 되시죠? 즉 문왕을 핵심 축으로 삼았다 그 말이에요.
풍수 동주하니 유우지적이로다. 풍수가, 풍땅에 흐르는 그 풍수가 동쪽으로 물을 대주니 유우지적이로다. 그것은 오직 우임금의 공적이로다. 우임금이 구년 홍수를 다스렸을 때 우임금의 치수한 업적이다. 그 말이에요. 사방유동하야 사방이 이 동 같이 하는 바가 되어서 황왕유벽하니, 황왕이 오직 임금이 되셨으니 황왕 증제샀다. 황왕은 무왕이거든요. 무왕께서는 참으로 임금다우시구나. 여기 오 장은 이제 문왕은 끝나고 무왕으로 넘어간 자리예요. 부야라 풍수는 동북류하야, 풍수라는 그 강은, 그 물은 동북쪽으로 흘러서 경 풍읍지동하야, 풍읍의 동쪽을 경과하여 입 위이 주우하하니라. 위수로 들어가서 하수로 들어가는 그 물줄기가 바로 풍수더라 이거죠. 적은 공야라 황왕은 유천하지호니, 여기 그냥 왕도 아니고 황제왕, 즉 황왕이라고 표현했잖아요. 황왕은 천하를 차지한 명칭이니, 호칭이니 지무왕야라. 무왕 때 전부 통일을 했잖아요. 주나라가 무왕을 가리키는 말이다. 그 밑에 화곡 엄씨왈 고기를 잠깐 보세요. 화곡 엄씨가 말하기를 그 황왕을 풀이해 놓은 건데, 황은 대안이 일통천하야, 하나로 천하를 통일시켜서 이사우대라, 아니 기사우대라. 여기 번역을 토를 좀 잘못 따라놨네요. 황은 대안이 일통천하야 기사우대라. 조금 이상하긴 한데 그 일이 더욱더 크다는 의미에서 왕이라고 않고 황왕이라 했다 그 말이죠. 벽은 군야라, 이게 임금벽자지요. 언, 풍수, 동주는 유, 우지공이라. 말하되 풍수가 동쪽으로 흘러가서 하수로 빠진 것은 우임금의 공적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고로 그러므로 사방특이 내 통호차야. 그래서 사방의 나라들이 와서 여기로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응? 그쪽으로 이게 뭐냐면 물이 물줄기가 그쪽으로 흘러가면서 뭘 하지요? 수운이 발달하잖아요. 배를 타고 이동하게 짐도 왔다 갔다 하게 되잖아요. 그쪽에 없으면은 산이 높고 이렇게 됐으면 그쪽으로 사람들이 이게 단절이 되잖아요. 산이랑에 끊잖아요. 근데 오히려 무임금이 그쪽으로 물줄기를 내주셔갖고 그리 배를 타고 오고 가게 되었다. 그런 말이에요. 사방에서 모여들 수 있게 되었다. 그런 말이죠. 하여 이 차 무왕 위군하니. 그래서 무왕으로서 임금이 되게 했으니, 여기도 E A V B 용법이죠. 무왕으로서 군주를 삼았으니 차는 무왕 미작 호경샤라. 이 장은 무왕이 미작 호경, 즉 호경이란 도읍이죠. 호경을 아직 짓지 않을 때를 말한다 이거죠.